자, 삼십 번 보세요. <laughs> 자, 길고 긴 여정 지금 어, 왔는데 어쨌든 간에 삼십 번 문제 요거만 좀 해결하고 갑시다. 얘들아, 삼십 번 문제는 어, 우리가 못할 만한 복잡한 계산이 들어가서 이제 힘든 게 아니고 표현하는 건 우리가 다 해줄 수가 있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도대체가 구하라고 하는 거랑 주어진 조건 간의 관계가 감이 안 잡히지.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순차적으로 나와 있는 조건 그대로를 표현을 좀 해볼게. t, 에프티에서의 접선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접선부터 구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y는 이렇게 바로 써도 되지? f'의 t에 그렇지, x 마이너스 t 더하기 에프티. 그런데 그것의 y절편이니까 x에다 영 집어넣으란 얘기지? 어, 따라서 지티는 뭐가 돼? 에프티 마이너스 tf'의 t. 됐니? 어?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영부터 일까지 여기 에프티 적분해놨지? 그럼 이것도 지금 적분 모양으로 갖다 집어넣을 수 있지, 그지? 이 값 통해서 지티의 적분 찾을 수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 뒤에 모양 보면은 t는 미분하기 쉽고 f't는 적분하기 좋네, 그지? 부분적분법이란 얘기야. 이해됐어? <laughs> 제 지금, 지금 표정이 그거 어떻게 눈치채? 어, 이런, 이런 표정인데 얘들아 근데 납득은 할 수 있지? 아, 내 지금 억지 부리는 거야? 억지는 아니잖아, 그지? <laughs> 근데 이제 연습을 통해 가지고 발견해내야 되는 거긴 한데 사실 그게 힘들어. 나도 처음에는 조건만 쳐다보면서 어, 이게 도대체 뭔 소리야? 이 생각이 들었는데 이걸 표현하고 나니까 아, 이렇게 적분해서 표현해주란 얘기구나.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거라고. 실제 지금 내가 풀었던 대로 너네한테 풀어주고 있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고 그러면은 자, 이 조건과 연결을 좀 지어봅시다. 자, 이렇게 끄집어 와서 연결 한번 지어볼게. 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뭘 구할 거냐면 지티, 그러니까 지엑스 이렇게 써도 상관없지, 그지? 자, 얘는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tf't의 아유 뭐야 xf'x의 dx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런데 이 값은 이미 상수로 주어졌으니까 얘는 계산만 하면 돼, 그지? 얼마가 된다고 그랬어? 마이너스 사분의 엘엔 십 이렇게 된다고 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지금 마이너스 부호 떼놓고서 이 빨간색 부분만 우리가 적분을 해볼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은 그대로 놓고 적분하고 그럼 x에 에프엑스 이렇게 되지, 그지? 영부터 일까지, 그 다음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미분하고 적분하면 에프엑스의 디엑스가 되겠지, 그지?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는 계산하면 얘 몇 배가 되는 거야? 두 배가 되겠지, 그지? 맞아? 일 갖다 집어넣으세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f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영 집어넣으면 어차피 영이니까 계산할 필요 없고. 자, 그럼 최종적으로 이 값이 어떻게 나옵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엘엔 십에다가 그 다음 뭐가 돼? 에프일이 얼마라고 주어졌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분의 어우, 숫자도 왜 이러니? 엘엔 십칠 이렇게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어, 일단은 영부터 일까지 지티라고 하는 것을 자, 이렇게 해서 구해냈다. 일단은 뭔가 하나 연결지어서 찾아낸 거야, 그지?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진 조건을 보는 거야. 여기를 한번 보세요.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어, 참, 근데 얘들아, 거길 보기 전에 여기 한번 볼래? 여기 먼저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너네 요 계산 과정에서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영부터 일까지 적분했더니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에서 여기 두 배가 됐지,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얘네 계산하다 보니까 x 곱하기 에프엑스, 그럼 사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에프 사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f의 마이너스 사인데 빼는 거니까 플러스 사가 나와서 비슷한 모양이 될 거 아니야, 그지? 너네 지금 이거 계산하는 과정에서 비슷한 모양이 나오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줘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떤 계산을 좀 먼저 할 거냐면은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지티, 디티. 이걸 계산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에프티의 디티. 그럼 일단은 이 모양은 하나가 나오긴 했지, 그지? 이해됐니? 그 다음에 마이너스지, 그지? 어, integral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의 t f prime t의 dt. 됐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부분만 또 부분적분 이용해보자. 그러니까 지금도 얘들아 보면 알겠지만 막무가내로 지금 연결해가지고 너네한테 풀이를 해주는 게 아니라 부분적분이라는 거 눈치를 채고 연결 지어보고 계속해서 연결해 나가는 거잖아, 그지? 나도 이게 delay가 조금 있으면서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실전에서 연산 과정이라는 게 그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 경험을 통해서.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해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t에 에프티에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지, 그지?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에 뭐가 돼? 에프티에 dt 이렇게 되지, 그지? 그러니까 식을 정리하면 두 배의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에프티에 디티에다가 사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사에 에프 사 이렇게 나오지, 그지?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사를 뺀 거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지? 그래서 묶어내게 되면 더하기 f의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해되니 안 되니? 그러고 나면 지금 이 부분하고의 관계가 보이지? 이게 뭐가 되는 거야, 결국에는?
지금 여기다가 얼마 곱하면은 얘랑 똑같아져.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면 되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integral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의 gt dt 이렇게 해서 바꿔서 계산할 수 있겠다는 거야. 이것만 이제 구하면 되는 거야. 목표가 이제 나온 거지, 계산하면서. 이해됐지? 음. 자, 그럼 이제 이용하지 않은 게 뭐가 있어? 일 더하기 t제곱에 gt 더하기 일 마이너스 gt는 이티 이거 이용 안 했지, 그지? 어, 요걸 이제 마지막으로 이용해야 돼. 그렇잖아. 우리가 지금 이용할 거 다 이용해봤고 남은 조건은 어떻게 표현할까를 갖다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이거 뒤로 좀 넘겨서 해도 됩니까? 응. 여러분, 앞, 앞으로 왔다 갔다 할게 좀 어쩔 수 없이, 알겠지? 음. 자, f에 뭔 소리야? g에 어, t 더하기 일이지? 네, 마이너스 gt. 자, 얘는 어, 일 더하기 t제곱, t제곱 더하기 일이라고 써도 되고 이티 이렇게 나오네. 그럼 얘들아, 너네 이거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좀 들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뭐 하고 싶어? 아무 생각이 안 들어. 이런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엑스 꼴이잖아. 적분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야지. 아니, 그렇잖아. 이건 우리 기본 문제로 많이 풀어본 거 아니야. 아, 이것들이 왜 내가 억지 쓰고 있다는 그런 표정들을 지어 왜. 근데 얘들아, 이거를 부정적분으로 표시할지 정적분으로 표시할지는 고민이 좀 되지, 그지? 근데 우리가 내가 이것도 문제 번호를 적어왔는데 이천십오 년 구월 B형의 삼십 번 문제가 있어. 너네도 최근에 푼 문제야. 뭐가 있었냐면은 어떤 뭐 삼각형의 넓이를 갖다가 어쩌고저쩌고 표현해서 뭐 t분의 어쩌고저쩌고 해서 일, 이, 삼, 사 집어넣어가면서 푸는 문제가 있어서 적분해가지고. 어, 어쨌든 찾아보세요. 이천십오 년 구월 B형 삼십 번이니까 어, 한번 찾아보시고. 그래서 내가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할 거야. integral 영부터 x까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적분을 좀 해줄 거야. 아, dt. 음. 얘도 마찬가지 integral 영부터 x까지의 dt. 괜찮아요? 음. 왜 이렇게 해주는 거냐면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었을 때 우리 g 영부터 일까지 이런 거 알고 있잖아, 그지? 음. 자, 그리고 얘들아, 이것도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 적분 구간 생각하면 함수가 여러 개 나오는 게 좋아, 안 좋아? 그러면 어, 여러 개 나오는 게 좋아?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gt 더, 아니 뭔 소리야. 영부터 x까지 gt 더하기 일에 dt 이렇게 나오지, 그지? 그 다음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x까지 gt dt 이렇게 되겠지, 그지? 맞습니까? 자, 얘를 내가 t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함수가 똑같으니까 적분구간 적절히 합쳐줄 수 있잖아.
그럼 얘가 t가 되려면 t쪽 방향으로 얼마큼 평행이동해야 돼? 아, 일만큼이지. T 대신에 티 마이너스 일 들어가려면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해야겠지, 그지? 그러면 적분이 어떻게 바뀌어, 여기는? integral 일부터 x 더하기 일까지 지티의 dt 이렇게 남겠지, 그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일부터 x 더하기 일까지 적분하고 영부터 x까지 적분한 걸 뺀다 그러면 일부터 x까지가 사라지겠지. 그럼 x부터 x 더하기 일까지가 남고 영부터 일까지는 뺀 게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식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integral x부터 x 더하기 일까지 지티의 dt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지티의 dt. 근데 thank you지, 그지 얘들아? 이거 우리 구해놨잖아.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이거 적분하면은 ln x제곱 더하기 일만 남는다는 거 알겠어? 괜찮습니까? 아니 그렇잖아. 이렇게 나오잖아. ln의 t제곱 더하기 일에 영부터 x까지 x 집어넣으면 이 모양 나오고 영 집어넣으면 ln 일이니까 영으로 사라질 거고, 그지? 이해되시죠? 어, 요렇게 되겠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따라서 우리 이렇게 치환을 좀 할게. 보기가 힘드니까 지엑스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x부터 x 더하기 일까지라고 해서 지티디티 이렇게 본다면, 이렇게 본다면, 자, 지금 얘가 넘어간 거지, 그지? ln x제곱 더하기 일에 더하기 영부터 일까지 지티의 dt. 이해됐어요? 우리 지금 뭐 구해야 돼? 너네 지금 목표를 잃어버렸으면 안 되는데. 지금 뭐 구하려고 이 짓거리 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 뭐 구할 거야? 그렇지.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지. 그럼 x에다 일단 얼, 얼마부터 집어넣을 거야? 마이너스 사 넣으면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삼까지지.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지. 그럼 x에다 얼마까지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으면 삼부터 사까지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지티의 디티는 g의 마이너스 사 더하기 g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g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땡땡땡에서 어디까지? g의 삼까지. 이것들의 합과 같다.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그지? 그리고서 거기 이제 아까 내가 말해준 거 한번 찾아봐. 음. 어쨌든 이해됐어요? 그럼 얘들아 계산 한번 해보자. 이거 따로 계산하고 이거 따로 계산한다고 뭐 큰일 나진 않지? 얘는 상수잖아. 이 상수는 지금 몇 번 더해줬을까?
몇 번? 여섯 번 죽여버린다. 일곱 번도 씨. 여덟 번이지, 그치? 여기다 여덟 배 주면 되겠죠? 어, 자, 그리고 얘도 계산할 건데 어떻게 될 거냐면 ln. 얘들아, 로그끼리 더하면은 진수끼리 뭐 해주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사 집어넣어봐. 십칠이지, 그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십이 되겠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오가 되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아, 좀 도와줘봐. 이. 영 집어넣으면 일이지, 그지? 일 집어넣으면 이가 되고 다시 오가 되고 삼 집어넣으면 십까지 이렇게 반복이 되겠네, 그지? 어, 이해됐습니까? 어, 자, 이제 다 됐어. 그럼 이제 뭘 찾아야 되냐면은, 얘들아 지금 이거 계산해야 되는데 계산이 뭐 같지, 그지? 그래서 아까 우리 구해놨던 얘도 이제 갖다가 집어넣어보자. 이게 얼마였냐면은, 얼마였냐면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그지? 여기다 지금 팔 곱한 거잖아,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 엘엔 십 일단 이렇게 나오지, 그지? 음. 자, 팔까지의 총 계산이 마이너스 사 엘엔 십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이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다 또 팔 곱하면 마이너스 엘엔에 십칠 나오겠죠? <clears throat> 근데 얘들아 가만 보니까 여기 엘엔하고 엘엔하고 여기 십칠, 십칠 이렇게 사라지지, 뺀 거니까. <clears throat> 얘는 십의 몇 제곱이야? 네 제곱. 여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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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그럼 통째로 같이 사라지겠지, 그지? 그럼 남는 게 뭐가 돼? 마이너스 삼십이지, 그지? 근데 우리 구하는 건 뭐였어? 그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지티 디티지, 그지? 어, 그럼 마이너스 일 곱하면 얼마가 돼요? 그렇지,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어, 지금 뭐 억지로 끌고 온 게 아니고, 얘들아, 결국에는 물론 찾기 쉽다는 건 아니야. 찾기 쉽다는 건 아닌데, 그런데 충분히 우리가 연결 지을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기출문제 풀면서 또 개념 정리하면서 봤던 내용이기도 해. 충분히, 그지? 맞아요. 얘들아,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특히 평가 문제이기 때문에 어, 어떤 식으로 지금 내가 내용 적용을 해야 될지 꼭 확인해 보시고 복습하시고, 아까 얘기했던 뭐 물론 이 문제 관련된 내용, 내용이 이천십오 년 구월 B형 삼십 번만 연결됐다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원리가 좀 짬뽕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마지막에 요거 더해 나가는 요 과정 있잖아. 함수로 놓고 이렇게 더해가는 과정이 비슷한 모양이 이제 거기 있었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해설 마치도록 할게요.